중학교 이 학년, 자, 우리 일차부등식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자. 자, 우리가 부등식은 방정식과 똑같은 형태로 문제를 푸는데 단 x의 계수가 음수일 때 음수로 나누거나 우리가 곱하기를 할 때 부등호의 방향을 바꿔준다. 자, 그것만 신경 쓰면 되겠지? 자, 이 문제는 일차부등식 두 개가 주어졌는데 이 두 일차부등식의 해가 어떻대? 같대. 자, 해가 같다고 했으니까 음, 풀어줘야 되는데, 자, 첫 번째 식에서는 우리가 x의 범위, 해를 구할 수 있겠다. 그치? 자, 근데 여기는 지금 a 때문에 구하기가 좀 어려워. 그래서 먼저 얘부터 해를 구해보도록 하자. 자, 그러면 항상 x는 좌변, 상수는 우변으로 이항시켜주면서 부호 바꿔주는 거 알지? 그치? 사 엑스, 우변에 있는 구 엑스가 이항을, 이항을 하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, 마이너스 십이, 좌변에 있는 마이너스 이가 이항을 하니까 플러스 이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오 엑스는 마이너스 십보다 작거나 같다. 그 다음 x의 계수로 나눌 건데, 자, 여기 x의 계수가 음수야. 그러면 x의 계수 음수로 일단 나눠줄 건데, 음수로 나눌 때는 우리가 부등호의 방향을 뭐 한다 그랬어? 바꿔준다 그랬지, 그지? 자, 이렇게 바꿔주면 돼. 그러면 여기 약분이 되잖아, 그치? 그래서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. 자, 이렇게 나왔어. 만약에 수직선에 나타내야 된다면, 자, 이를 여기라고 했을 때 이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오른쪽으로. 자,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, 그지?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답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. 자, 그럼 한번 해보자. 이 엑스 부등호 그려주고 칠 마이너스 a가 우변으로 넘어가면서 플러스 a가 되겠지? 그 다음 이제 x의 계수 이로 나눌 건데, 자, 이는 양수니까 부등호 바꿔 안 바꿔? 안 바꿔. 자, 그리고 이로 나눠주면 되겠지, 그지? 이렇게. 그런데 이 두 개가 서로 뭐 하다는 거야? 같다. 자, x 똑같고 부등호의 방향 똑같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우변에 있는 이분의 칠 플러스 a가 뭐와 같다는 거야? 이와 같다는 거지? 자, 그럼 우리가 분자가 뭐가 돼야 돼? 분자가 사가 되어야 우리가 답을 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, 그치? 그러면 따라서 칠 플러스 a가 사다. 자, 그럼 a는 얼마? 마이너스 삼. 자, 그래서 a 값은 얼마다? 마이너스 삼이다.